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오늘부터는 그렇게 막 난공에 되게 특이한 것보다는 초이스를 이제 박프로도 나보다 잘 치는 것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으니까 초이스를 어떻게 해야 좀 더, <laughs> 네, 좀 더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좋아해요, 구독자들이.
완전 오늘 공은 초이스의 문제예요. 다르게 칠 수도 있지만 좀 더 쉽게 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박프로가 찰지 안 찰지는 모르겠는데, 자, 어떤 공인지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오늘의 배치입니다. 오늘의 배치는 이제 이 공이 막 되게 어렵다고 그런 것보다 이제 내 공이 흰 공이에요. 그러면 이제 박프로 못 치겠어요, 이걸.
오, 좀 키스가 보이네요. 그냥 평범하게 치면.
그렇죠. 네. 자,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근데도 거의 그걸 치겠죠? 비껴치기 짧게를.
네.
한번 쳐보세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회는 3번 드릴게요.
비껴치기를 근데 아무튼 쳐보라는 거죠?
아니, 뭘 치든지 간에 확률을 봐야 되니까 비껴치기를 쳐보세요. 이게 자, 키스가 나죠.
기다려봐요. <laughs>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laughs> 기다렸어요. 빠졌어. 자,
키스를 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뭐 빼려면 뺄 수는 있겠죠. 좀 어렵겠지만. 자. 와, 그렇게 길게. 와, 그것도 이 면을 딸 수는 있으면 지금 남았어요, 지금. 그 길게도 방법이겠네요. 진짜 이거는 박프로밖에 못 치는 공이야. <laughs> 자, 마지막 한 번. 자.
아, 뭐야? 이제 또 다른 그 해법으로 쳐야 되는 거죠?
아니, 일단 비껴치기를 3번 쳐보세요. 그 다음에 다른 걸 한번 하더라도 비껴치기가 얼마나 키스가 빼기 어려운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죠? 어떻게 쳐도 걸린단 말이에요, 이게. 잘 안 빠져요, 키스가, 이게. 자, 그러면 이제 박프로 다른 해법 좀 보여주세요. 기술 많잖아요. 자.
뭔 기술이 있다고 자꾸 나한테.
자, 뭐, 아니, 뭐, 스뱅 잘 치면 있겠네요, 스뱅. 그죠?
스뱅이요?
자, 스뱅도 기본에서 기회 3번 드립니다.
왜 그래 나한테?
자, 나이스. 그래도 세 번 만에 치긴 하네요. 쓰리 뱅크는. 잘 쳐요, 쓰리 뱅크는. 자, 근데 뭐냐면 보세요.
못 쳐요. <laughs>
자, 방금 전에 차라리 있잖아요. 비껴치기 치는 쓰리 뱅크 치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죠? 왜? 왜 그러냐면,
아. 너무, 그러니까 그냥 키스가 너무 있어서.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앞돌리기 치면
키스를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앞돌리기도 어렵잖아요. 앞돌리기도 충격을 주면서 가야 되는데 짧게만 길게 칠 건 아니잖아요. 그죠? 길게가 어려우면 짧게 한번 쳐보세요. 앞돌리기 칠 거면 짧게가 더 확률이 높은 거 아닌가요?
아니, 이게 대각선이라 조금 어렵습니다.
네. 자, 치려면 이렇게 짧게 쳐야죠. 짧게. 짧게 쳐야 되는데 짧게 치는 것도, 네, 짧게 치는 것도, 그러니까 보세요.
진짜 한 번에 쳤네.
결국은 얘를 갖다가 생각을 했었으면 결국은 비껴치기는 치면 안 됐다는 거예요. 그죠? 짧게 쳐야 되는데 이 공을 짧게 치는 걸 잘 못하죠. 이게 막 대각선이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줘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 잘 쳤는데 얘도 짧게 치다가 두껍게 치다, <clears throat> 예, 짧게 치려고 두껍게 치다 보면 키스도 많아요.
키스가
그러니까 문제는 이렇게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딴 길을 안 찾고 이 공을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제일 쉬운 게 뭐겠어요? 제일 편하게 칠 수 있는 거.
빨간 공을 이용한 건 없어요?
그렇죠. 빨간 공을 쳐야죠. 자, 못 치면 되는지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 공이 그렇게 어려운 공인지 아닌지.
아.
자, 한 번에 치네요. 그죠? 이 공은 방금 전처럼 이렇게 되돌아오기 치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오, 왜 이걸 못 봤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와.
이게 길을 아직도 이 하점자들은 길을 잘 못 봐요. 최적의 <clears throat> 가장 확률 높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길을 못 본다는 거죠. 얘를 비껴치기를 쳐갖고 키스를 빼면서 득점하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와.
근데 자, 이 되돌아오기는 생각보다 뭐냐면 얘가 공간을 딱 만들어 놓고 있는 거. 이 사이로만 보내면은 여기 보내면은 웬만하면 들어온다는 거죠. 한번 쳐보세요. 옆단에서 두마게 눌러, 그냥. 자, 보세요. 어때요? 그죠?
오!
끄는 느낌이 아니고 두께를 많이 쓰면서 눌러고 가면 돼요.
네네네. 보내는 느낌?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이게로 비껴치기를, 근데 대부분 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얘를 다 비껴치기를 친단 말이에요. 키스가 빼기가 그렇게 어려운데도. 그죠? 키스 빼기가 정말 어려워요.
원으로 빼보자, 뭐 이런 거.
예, 예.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공을 짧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를 보기 시작하면 어떤 뭐 그런 비슷한 공도 뭐 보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죠? 예, 얘가 여기 거나 여기 거나 똑같잖아요. 이건 더 쉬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 있다면은, 자, 이 상황이 말해, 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렇죠. 당점만 좀 올리면
얘가 옆돌리기보다 이 되돌아오기가 훨씬 더 쉽단 말이에요. 그죠? 옆돌리기 치려면 키스도,
방수가 일단 또 좋고. 예, 이거는 맨날 일로 빼잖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아니, 키스도 빼야 되잖아요. 옆돌리기를 친다면, 그죠? 옆돌리기는 키스도 빼야 되고, 비껴치기는 방금 전에 쳐봤지만 키스가 거의 안 빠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예.
얘는 변함이 없으니까 지금.
지금 이 상황이면 앞돌리기는 더 어려워요. 그죠?
그렇죠.
아까보다. 그러면 어때요? 접시를 치면 되죠. 되돌아오기를. 자, 어때요?
오, 너무 편해, 너무 편해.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아, 여기서 일에서 모르면 죽어야지. 아니. <laughs>
<laughs> 아니, 뭐, 죽을 필요까지는 없고. 그러니까. <laughs>
모르면 이렇게 고생하는 거죠, 뭐.
자, 그러니까 이게 공을 자꾸 이게,
아, 또 에버 뿜뿜이네요. 에버 뿜뿜이야.
예. 내가 이게 공을 있잖아요. 항상 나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저게 키스를 빼기가 너무 어렵고, 알고 있으면은 다른 그게, 예, 예, 그거를, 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를 키스를 뺄 수는 있어요.
응. 근데 계속 여기서만 보고 있잖아요. 어떻게 뺄까? 이쪽은 보지도 않아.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 키스를 빼면서 내가 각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너 두 개를 한꺼번에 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게 그렇게 하느니 얘가 여기서 이제 얘를 갖다가 옆돌리기도 물론 칠 수는 있어요. 근데 옆돌리기를,
근데 되돌아오기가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쵸? 이게, 예, 이게 왜 그러냐면 게다가 얘가 딱 지키고 있잖아요. 요 사이로 보내라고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이쁜 위치에 있어.
이런 공들이.
이쁜 위치에 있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거를 보내갖고 저 한 코너가, 예, 예, 코너까지 아니고 대충 저 20포인트 정도로 보내면 다 이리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공이.
이렇게 바보같이 많이 얇게만 안 치면. 그러니까요, 이거 솔직히 조금 거짓말 보태서 10번 치면 9번 정도 <laughs> 성공하지 않을까요?
예. 아, 그러니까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이런 공이 있는데 이걸 안 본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거를 갖다가.
그러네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박프로 점수가, 예, 예, 25점이고 그렇게 되지만 이게 방금 전에 이런 초이스들 있잖아요.
난 뒤돌아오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되돌아오기를. 뒤돌아오기는 <laughs> 무슨 공이.
25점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이게 공을 치는 걸 보다 보면 요즘에 30점들도 이런 초이스를 잘 못 하더라고, 이게. 이걸 못 보는 거예요, 이게.
그래요, 못 봐요.
예. 그러니까 공을 갖다가 좀 더 이렇게 그 전 시간에 했던 예.
엄청 편하게 치는 공인데.
전 시간에 했던 되돌아오기 같은 것도 못 보잖아요.
그죠?
그런 거 치는 거 못 봤죠.
네.
그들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걸 생각을 좀 해보면 여기서 얘를 갖다가 내가 눈에 아무리 저 비껴치기 짧기가 들어와도 키스만 없으면 무조건 맞겠죠. 근데 그 키스가 안 빠진단 말이에요. 그걸 빼기 위해서 뭔가를 하다 보면 각이 틀어지고 그러면 뭐예요? 그걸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차라리 3뱅크를 치는 게 맞아요. 이게 안 보였으면 비껴치기 치는 차라리 3뱅크를 치는 게 맞단 말이에요. 이 3뱅크는 맞으면 들어오는 각이니까. 앞돌리기는 길게는 좀 어렵고 짧게는 타격을 줘야 되는데 불편하고. 근데 얘 칠 생각을 끝까지 못 하잖아요. 그죠? 근데 얘를 갖다가 뭐 <laughs> 여기서 보내면은 그냥 들어오는데, 그죠?
너무 편한데요, 근데?
예.
자, 처음에 했던 공 박프로 마지막 한번 보여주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도 생각보다 조금 깊이 갔죠, 그죠?
나 좀 세워주세요.
<laughs> 깊이 깊이 갔는데도 공이. 자, 보세요. 지금도 생각보다 조금 깊이 갔죠, 그죠?
나 좀 세워주세요.
<laughs> 깊이 깊이 어쩔 수 없이 스핀볼의 형태로 가기 때문에 확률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이런 공이 나오면 내가 그렇게 진짜 내가 봐도 키스가 날 걸 알면서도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진짜.
네, 그러니까 근데 방법을 몰라갖고 계속 그 공 계속 치면서 계속 키스를 내는 거예요. 계속 치면 계속 키스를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래도 예, 예, 예.
그래놓고 그러죠. 아, 안 빠지는구나.
그리고
<laughs>
그런 게 자꾸 안 되면 물어보면 되죠, 그죠? 물어보면 되고 그냥 그렇게 안 되고 알면서 치면 안 돼요. 그러면 공이 안 느는 거예요. 자, 다음부터는 나오면 이런 초이스를 해서 멋있게 득점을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저 형태 꼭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 안 했으면 내일 저 공이 나오면 또 비껴치기 짧게 치다가 또 키스 낸단 말이에요. <laughs> 어디가? <laughs> 아, 진짜 그래요. 박프로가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런다니까요.
근데 저는 그렇게 칠 때도 있어요. 정말.
어떻게요? 얇게 길게?
네, 얇게 해가지고 길게.
아, 그거는 뭐, 예. 자신 있으면 해도 돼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쵸. 맨날 그 두께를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차라리 쓰리 뱅크를 쳐요. 그냥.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알았으면 이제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얘가,
그러니까요. 이건 정말 응용이 너무 많이 될 것 같아요.
노란 공이 저거보다 좀 더 붙어 있어도 괜찮아요.
그렇죠.
사이로만 보내면 되는 거예요. 노란 공이 거기는 피해갖고 저 그냥 저 two point 안쪽 어딘가에 대충 맞으면 그냥 돌아와요.
하나만 보여도.
시스템으로 여기다 할 것도 없고 회전이 어차피 맥시멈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배팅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넘칠 걸 오히려 걱정을 해야죠.
예.
이게 안 탈 리는 없고 넘칠 걸 걱정하시면
그죠. 안 태우기는 힘들죠. 많이 끌어야 되니까. 예.
근데 너무 앞에다 떨어뜨리면 이제 얘가 길게 오는 현상이 있죠. 그러면 이적구가 조금 아래에 있을 때는 그렇게 쳐도 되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여러모로 근데 이런 초이스를 자꾸 하다 보면 이쪽으로 또 보이거든요.
그쵸.
아예 이거를 모르는 상황이면 이쪽 그 단쿠션에서 딱 서가지고 움직이지 않아요. 어떻게든 키스를 빼봐야지라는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그냥 안 빠지는 공입니다. <laughs> 그냥 포기하시고 초이스를 바꾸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공이 자꾸 안 느는 게 본인도 안단 말이에요. 저게 아는데 알면서 그냥 치는 거예요.
그래도 빼봐야지.
그래도 빼봐야지 하는데 안 빠진단 말이에요.
왜 딴 게 칠 게 없으니까.
예. 어쩌다 한번 빠졌다고 해도 그거는 대부분 운일 확률이 많고 이 라인에서 쉽게 말해서 제일 하면 저기 코너까지 일자인 건 키스가 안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어느 구간에서 뺄 수 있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구간들이 그 속도를 좀 뺄 수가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거리가 저 정도 멀면은 내가 뭘 할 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의
제가 10개도 쳐보고 두껍게도 쳐보고 다 해봤잖아요.
키스가 잘 안 빠지고 그리고 만에 하나 뺀다고 해도 그게 훨씬 더 어려워요. <laughs> 그게 키스를 빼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100, 아니 10번 치면 딱 한 번 될까 말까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럴 바에는 9번 성공할 수 있는, 네, 이 되돌아오기를 초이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럼요. 예. 그럼요. 이 공이 저 공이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닌데 그게 너무 만들기 어렵다는 거죠.
요즘 이 초이스 연구소에 걸맞는 이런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예. 예. 아니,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laughs> 네.
예. 이런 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요. 이게 더 중요하죠.
예.
그리고 자꾸 이제 근데 저희 원래 컨셉은 난구를 이제 쉽게 초이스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였었는데 그거를 가지고도 또, 아, 왜, 이런 공만 치니까 오히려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더라고. 이런 공만 배우니까 시합 때 못 치는 거 아니냐.
<laughs>
네. 근데 이런 공이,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알려드리는 공들이 스트로크도 다 기반이 좀 돼야 되는 공들이라서 더불어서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어떤 공들도 어려운 배치도 뭔가 응용해서 스트로크가 되면 이것저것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생각해서 좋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막 이렇게 색안경 끼고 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 공은 정말 되돌아오기로 편하게 득점하실 수 있으니까요. 연습 많이 많이 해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